다이소 스타일이 있을 수 있고 무지 스타일이 있을 수 있고 이케아 스타일이 있을 수 있어요.
아, 어. 음,
저는 참고로 스타일입니다.
있어요. 네. 아, 자기만의 스타일.
똑 떨어져요.
유명인 중에서도 혹시 한 분, 아, 전현무 씨 집이,
전현무 씨 집 같은 경우, 예, 전현무 진짜 방 하나가 문이 열리지도 않을 만큼 물건이 많았어요.
네.
근데 그 이후에 한 몇 달 있다가 저는 그렇지 또 아까 거기서 그림을 더라고요.
네. 아, 아,
거기에 계속 물건이 쌓여 있었더라면,
네. 조은주의 Q. 대표님만의 그 정리 철학이 딱 있을 것 같아요.
예, 정리할 때 시간을 정해놓고 합니다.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아, 시간을 정해놓고 해라. 예, 예.
정리할 때 철학까지는 아니지만 이건 정리의 기술일 수 있는 거죠.
네. 예.
왜냐하면 저도 사람인지라 정리하다가 이렇게 뭐가 나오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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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들 어머 이래 돼요.
네. 네. <laughs> 네.
너무 애기 사진이 갑자기 어디서 툭 튀어나오면 그러고 앉아가 이렇게 있다 보면 시간이 금방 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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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면 안 돼, 이럴 수가 없어.
아, 예.
이거는 딱 빨리 넣어놓고 빨리 합니다.
음.
유튜브 요즘 너무 재밌는 거 너무 많잖아요.
네.
유튜브도 한 40분, 1시간짜리도 많잖아요.
네.
그래서 유튜브를 딱 틀어놓고 요거 끝날 때까지 막 정리를 하다가 덜 끝냈어.
네. 네. 음.
근데 이거 끝낸다고 해서 뭐가 달라질 거 없잖아요.
아.
이거 했다고 또 유튜브 한번 더 틀어가 또 뭘 하고 하면은 안 돼요. 저는 요거 딱 끝냈으면 됐어 하고 딱 덮어두고 나머지 시간에 책을 읽든지 나가 놀든지 멍을 때리든지 그 나머지 시간에 저를 위해서 쓰지 정리하는 시간에 너무 많은 시간을 쓰지 않습니다.
네. 네. 음. 아. 음. 조은주의 큐. 살림템 이런 거 할 때 많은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다이소라든지 이런 것들 많이 좀 이렇게 활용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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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소 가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다이소 좋고 이케아도 좋고 근데 무지도 좋고. 근데 저는 지금 예시를 주고 적어주신 게 스타일이 너무 다 달라요.
네.
나만의 스타일을 한번 찾아보세요.
나만의 스타일 찾아라.
다이소 스타일이 있을 수 있고 무지 스타일이 있을 수 있고 이케아 스타일이 있을 수 있어요. 저는 참고로 무인양품 스타일입니다.
네. 아, 자기만의 스타일.
똑 떨어져요. 그리고 약간 반투명이 좋아요. 다 보이면 안에 거가 다 보이는 게 또 너무 혼란스러워요. 근데 약간 반투명이 뭔가 내가 이제 알잖아요, 뭐가 있는지.
네.
그게 좀 저는 좀 좋더라고요.
아, 네.
그리고 좀 견고합니다. 그리고 뭔가 이렇게 제품이 안에 내용과 밖에 거들이 딱딱딱딱 떨어져요.
아, 네.
예를 들어 펜을 샀는데 필통을 샀는데 이게 세트가 돼요, 결국엔. 그런 느낌 받으시죠? 그러니까 주방 거를 사고 문구 거를 샀어.
네.
근데 나중에 이게 이렇게도 합쳐져요. 그러니까 이 회사의 모토가 모든 이 생활용품이 같은 세트로 만들어졌구나 라는 게 각기 안 돌아요.
네네.
그래서 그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무인양품을 좋아하는데 이거는 저잖아요.
네. 네.
여러분들은 많이 다녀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다이소, 이케아, 무인양품, 그리고 자라, 자주, 콘란샵, 명품 이런 데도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많이 다녀보셔서 안목도 좀 키우고 좀 비싼 것도 한번 만져보세요.
키우고. 네.
그런 데가 많아요. 이런 거 나는 돈 주고 이런 것도 한번 사봐야 되겠구나. 아, 이거 이렇게 해서 비싸구나. 막 경험을 해보셔서 그런 거 좀 키우셨으면 좋겠다.
조은주의 Q. 그 공간 크리에이터로 활동을 하시면서 되게 좀 인상 깊은 집이나 막, 아, 요거는 내가 정말 뿌듯했었지 이런 일들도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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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어르신들 집 하는 게 정말 힘들거든요. 왜냐면 이제 살아온 이제 세월과 연륜이 있으시기 때문에 고정관념을 탈피하는 게 참 어려워요.
아, 네네.
그래서 공간을 좀 바꿔보자, 이렇게 가구를 좀 움직여보자 라고 하면 나는 이게 익숙하기 때문에 이거 싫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기 때문에 뭔가 설득하기가 참 어려운데, 지금 이제 여기 사진에 보이는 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랫동안 책을 쓰셨던 분이셨어요.
네. 네.
글을 쓰시던 분이기도 하고, 근데 이제 직업이 딴 곳에 있으시고 이제 책을 좀 오랫동안 제2의 직업으로 쓰셨던 분인데, 이제 정년을 끝내놓고 나는 이제 책을 쓰는데 좀 몰두해 보겠다라고 하셨던 분인데, 제가 이분의 이제 물건을 보고 자리를 보면 이분의 스타일이 보인단 말이에요.
아, 예. 네.
근데 제가 이분한테 과감하게 이 서재로 썼던 공간이 아니라 주방에서 책을 좀 써보는 건 어떻겠느냐.
주방에서. 예, 예.
주방에서. 그래서 서재는 오히려 영감을 얻는 장소로 침대를 좀 들여서 좀 쉬는 공간, 책을 오히려 읽는 공간으로 바꾸고, 주방을 좀 깔끔하게 치워서 주방에서 차도 마시면서 그 공간을 좀 이렇게 넓은 테이블이 있으니까 여기서 책을 쓰셔라.
네. 네.
그런 공간을 만들어 보자 하니까, 에이, 그래도 무슨 주방에서 책을 쓰느냐, 내가 번듯한 서재가 있는데 라고 하셔가지고 그래도 한번 해보자 라고 하고 이제 좀 설득을 시켰는데, 나중에 이제 이후에 연락이 오셨어요.
네. 네. 네.
너무 말 듣기를 잘했다.
아.
그러고 보니 내가 정말 자주 머물고 있던 공간, 내가 지금 60평생 내가 머물고 있던 공간이 오히려 서재는 책을 쌓아두는 공간이었지. 나는 차를 마시는 걸 좋아했던 사람이고 가족들한테 뭔가 챙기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주방이 나의 핫스팟이었다.
아.
나의 힐링 공간이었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진짜 너 말대로 침대를 딱 들여놨더니 침대에서 오히려 책을 보고 자고 막 쉬고 마음을 맑은 정신으로 할 때는 딱 테이블에 앉아가지고 막 쓰게 되더라는 거죠.
네. 아. 맑은 정신으로. 예.
그래서 아, 여기서 책을 쓰게 됐다라고 하면서 저한테 이제 연락이 오셨어요.
네.
그럴 때 완전 짜릿하죠.
예.
아이씨, 아!
아.
왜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laughs> 네.
막, 아, 그래, 이러려고 내가 이 일을 했지.
아. 아, 했구나.
네.
혹시 우리가 얼마나 많이, 그러니까 유명인 중에서도 혹시 좀 추천해 주실 만한.
아, 네.
네.
전현무 씨 집 같은 경우, 예, 전현무 씨 집 같은 경우에는 나혼산에도 막 나왔었어요.
아, 전현무 씨 집이? 어땠는데 어떻게 했나요? 네.
처음에 이제 이사를, 예, 거기서 이사를 하셨을 때 진짜 방 하나가 문이 열리지도 않을 만큼 물건이 많았어요.
아, 나 혼자 산다? 예. 네. 네.
그 방송 자체에서도 나래 씨한테 전화를 해서, 야, 너 신박한 정리 전문가님 연락처 좀 알려줘 하는 게 이제 방송에서 실제로 나왔었는데, 그러고 진짜 저한테 실제로 <laughs> 연락이 왔었어요.
네. 아. 아, 네.
정리를 이제 의뢰를 하셨고, 이걸 뭐 분류하고 뭐 이럴 여유조차 없는 걸 제가 보게 되면서 그 방에 있는 물건들을 좀 많이 비우기를, 이렇게 좀 하나하나 설득할 필요도 있었지만 좀 많이 비우셔라, 지금 그럴 여유도 없으시다라고 했을 때, 다 의미 있는 물건이니까 못 비우겠다라고 막 이렇게 좀 어려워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좀 많이 비워내야 이 공간에서 뭔가가 나타난다.
네.
아, 저 말 믿어라. 내가 이 방을 전현무의 방으로 만들어 드리겠다라고 만들어 드렸어요. 근데 그러면서 너무 막 지친 내색으로 알겠습니다.
네. 아.
이제 뭐 해주세요 라고 하면서 비워냈고, 거기를 제가 이제 끝내면서 이제 그분의 이제 <laughs> 등신대가 있었어요.
<laughs> 네. 네. 네네네.
등신대를 이렇게 하면서 제가 그냥 속으로, 아, 이 공간에서 전현무 씨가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요 라고 항상 이제 마음속으로 기도를 하고 이제 나온단 말이에요.
네. 네.
이제 그리고 이제 사실은 아무런 뭐 연락은 원래 그렇잖아요.
네.
근데 그 이후에 한 몇 달 있다가 저는 그렇지, 또 아까 그 소설가님의 방처럼
네. 네. 아.
이랬던 게, 거기서 그분이 이젤을 놓고 거기서 그림을 그리셔서 무스키에라고 해서 그분이 거기서 막 그림을 그리는 게 나오더라고요.
네. 네. 아. 아.
물론 그분이 그런 재능이 너무 있는 거고 그분이 그걸 다 했지만 저는 그걸 믿는 거예요.
어.
거기에 계속 물건이 쌓여 있었더라면 그분이 그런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여유가, 저는 여백이 있어야 무언가를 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여유가 없었겠죠. 네. 생각의 여유가 없었죠.
우리가 무언가를 하려고 하면 어디에 뭘 해요? 카페를 가요.
네.
<laughs> 산에 가요. 호텔에 가요. 왜? 여백을 찾아가거든.
맞아.
뭐 예전에는 우리가 왜 뭐 기도하러 산에 가잖아요.
아, 예.
그게 우리 심리예요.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는 빈 곳을 찾아간다고요. 근데 그게 저는 안타까운 게, 가장 오래 머무른 내 공간을 정리를 하고 비워내면
아, 저도 이 얘기하면 좀 칭찬받을 것 같네요, 그러면. 저는 사실 뭔가 중요한 일이 있거나 항상 뭔가 결심을 서면은 청소를 하거든요. 명상하는 느낌이 있어요. 청소, 정리가. 뭔가 이제 잡념이 약간 사라지면서 결국 가장 중요한 게 보이더라고요. 잘하고 있는 건가요, <laughs> 제가?
너무요.
아, 예.
너무 좋아요. 보시는 분들도 25년도에 이제 아마 썸네일을 봤을 때는 아유 어떡하든지 뭐 올해는 집 정리를 한번 잘해봐야 되겠다, 아유 정리 뭐 하긴 해야 되겠지 하고 들어오셨을지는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나를 위해서 진짜 제대로 된 나의 삶을 위해서 꼭 남기기 위해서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조은주의 Q! 앞으로의 대표님의 꿈과 목표 궁금합니다.
저는 진짜 운이 너무 좋았어요. 제가 요만큼 했는데 좋은 사람들 덕분에 이만큼 왔고 이만큼 왔어요. 대구에서 정리를 했던 사람이 이렇게 서울까지 와가지고 이렇게요.
<laughs>
여기 와가지고 막 인터뷰도 하고 촬영도 하고 진짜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어요.
아, 예.
이런 좋은 기회를 주시는 만큼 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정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더 많이 알리고 더 좋은 컨텐츠, 더 좋은 이야기, 더 좋은 기술로 많이 알려서 저와 같은 이 행복을 많은 사람들이 느낄 수 있도록 또 달리고 또 달리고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공간크리에이터 이지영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